안녕하십니까, 솔루션연구소입니다. 자, 이 대학은 어때? 오늘은 홍익대학교 세종캠입니다. 옛날 조치원 캠퍼스를 알고 계신 분도 있겠습니다만 요즘 이제 세종 캠퍼스로 이름이 좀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충청도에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이제 수능도 끝났고 원서 접수해놓은 상태를 기다리고 있죠. 벌써 합격하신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고 면접을 보러 다니느라고 바쁘시기도 할 겁니다. 올해 역대 최강의 불수능이라고 하는 뉴스가 나왔죠. 무슨 전과목이 이렇게 난리 법석도 아닌 경우도 없었는데, 일단 올해 수능은 그 어느 누구도 등급을 예측할 수 없을 만큼 오리무중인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 내 점수와 합격 가능성을 정확하게 예측을 못하다 보니까 이 학교 저 학교를 다 뒤지고 있겠지요. 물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좋은 학교, 뭐 스카이, 서성학, 뭐 중경외시 이런 학교들은 알만한 사람은 다 알죠. 그냥 내가 들어서 아는 학교는 괜찮은 학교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만큼 다 아는 학교이기 때문에 갈 수 있으면 가면 됩니다. 내 적성에 맞는 과만 잘 고르시면 되겠지요. 그런데 그렇지 못한 학생들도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내가 내신이 한 4, 5등급 정도 돼. 이건 공부를 한 것도 안 하고 안 한 것도 아닌 어정쩡한 등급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학은 가야 되죠. 자, 우리가 대학을 간다라고 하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제 생각에 두 가지 정도 이유를 꼽아 보자면 이렇지요. 야, 남들도 다 가잖아. 나도 대학을 가. 그래도 네임밸류 있는 대학을 가고 싶어. 그래야 좀 낫지 않겠어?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고, 좋은 대학을 가려고 하는 이유는 뭐냐? 뻔하죠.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최소한의 기본 조건. 그렇죠. 일을 해야죠. 좋은 직장에 취업하려고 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죠. 이 두 마리 토끼가 대학을, 이왕이면 좋은 대학을, 이름 있는 대학을 가려고 하는 이유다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이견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내가 공부를 잘하고 능력이 좋아서 두 마리 토끼를 크게 잡을 수 있으면 좋겠으나 그렇지 못하는 경우도 있겠죠. 나 두 마리 힘들어, 하나라도 잡아야 될 것 같다라고 하지만 이 학교는 크기하고 조금 상관없을 수도 있습니다만 두 마리 토끼를 충분히 try 할 수 있는 그런 학교라고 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원화 캠퍼스입니다. 그리고 공기업 입사 버프가 가능하다라고 했는데, 이원화 캠퍼스라는 얘기는 뭐냐면 그냥 같은 학교입니다. 같은 학교인데 행정적으로 같은 학교인데 멀리 떨어져 있죠. 분교는 뭐냐면 다른 학교인데 이름이 같은 것 뿐입니다. 예를 들어 분교는 연대 원주 캠퍼스, 요즘에 좀 뭐 미래 캠퍼스라고 부르고, 한양대 에리카, 고대 세종이 바로 분교입니다. 이원화는 뭐냐? 성대, 경희대, 홍대 이런 학교들이 이원화 캠퍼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내가 고대 세종을 나왔어. 너 어디 나왔어? 고려대 나왔어요. 본교? 아니면 세종? 그러면 작은 목소리로 세종이요라고 얘기해야 되지만, 홍대는 그냥 다 같은 홍대로 봅니다. 물론 캘라면 캐겠죠. 캘라면 캐겠는데 이원화 캠퍼스는 그런 의미다 라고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방에 있기 때문에 이 공기업에 있어서 약간의 버프는 존재합니다. 자, 기본적인 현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대 세종캠입니다. 뭐 취업률, 기숙사 이런 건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 등록금 844만원, 아우 지방에 있는 캠퍼스에도 불구하고 이름값 하죠. 850만원 정도 특비를 내고 있고요. 중독 탈락 비율은 따로 나온 게 없어서 3.6% 정도 되는데 4% 안쪽이면 웬만한 학생들은 그냥 이 학교 붙으면 다닌다, 중간에 관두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서울에 있는 상위권 학교들도 한 2.5에서 3% 정도 나온 학교들이 꽤 있습니다. 자, 뭐 재적 학생 수는 8,000명 정도 되고 현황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연혁은 1980년 후반에 조치원 캠퍼스로 시작을 했고 2011년도, 즉 10년 전부터 세종 캠퍼스라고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이원화 캠퍼스이기 때문에 뭐 특별한 건 많이 없습니다만 그냥 홍대에 세종에 있는 학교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뭐 학교 위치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의외로 세종 근처에 학교들이 꽤 됩니다. 충청대학교 한국교원대학, 교원대 아시죠? 이 교육 쪽에 종합대학에 가깝죠. 초등교육학과 이런 데 있고요. 그다음 여기가 고대 세종, 바로 조금 올라오면 고대 세종 캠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홍대랑 고대 세종 캠퍼스는 비슷한 위치에 붙어 있죠. 뭐 기숙사 사진이고요. 학교 건물들 사진 몇 개 제가 올려봤는데 뭐 이쁜 사진들이 좀 학교에 올라와 있길래 캡처를 좀 해왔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세종에 있는 홍대고 이원화 캠퍼스다까지는 이해를 하셨을 텐데 왜 이 학교를 소개하고 두 마리 토끼 드립을 쳤느냐? 바로 이 녀석 때문이죠. 공기업 기여 할당제입니다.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따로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좀 디테일한 설명 그걸 참고를 하시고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지방에서 고등학교를 나왔거나 대학교를 졸업한 친구들이 지방에 본사가 있는 공기업에 지원을 했을 때 그 동네를 나온 친구들한테 약간의 특혜를 준다. TO가 따로 있다. 우리 뭐 다자녀, 다중이 특별전형이 있거나 제2외국인 특별전형, 농어촌 전형 있듯이 그런 전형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릅니다. 그래서 원래는 뭐 행정, 혁신도시 특별법이라고 말이 굉장히 많은데 그냥 공기업 할당제라고 퉁쳐서 부릅니다. 그러면 다 이해를 하실 거고, 점점점 비율이 높아서 이제 내년부터는 30% 정도는 꼭 뽑아야 합니다. 자, 구역을 보시면 충청도가 왜 유리하냐면 여기 충청도죠. 충청남도, 충청북도, 여기 어디죠? 대전까지 해서 이렇게 한 덩어리가 한 블럭입니다. 원래 그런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전라북도는 전라북도 따로, 전라남도 따로, 그 다음에 경상북도 따로, 경상남도 따로입니다. 즉 여기 대학 나오면 여기 못 갑니다.
여기에 있는 대학을 나오면 여기 있는 공기업을 지원을 못하는데 충청도만 이렇게 한 블럭이 이렇게 광역화가 돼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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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도 이 지역 안에 있는 충남, 충북, 대전, 세종에 있는 그 어떤 공기업에 입사를 하시더라도 이 지역 할당제의 특혜를 좀 볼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학교를 좀 나열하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충남에 있는 공기업입니다. 충북에 있는 공기업이죠. 한국생산기술원도 있고 뭐 식품관리인증원도 있는데 대강만 적어놓은 겁니다. 이것 빼고 다 안 되느냐고 꼭 누가 댓글을 다시는데 그래서 설명을 드리는 다 됩니다. 세종, 대전에 많죠. 여기를 들어가는데 어느 학교를 나오면 되냐면 여기 있는 건양대, 순천향대, 호서대, 한샘대 쭉 시작해서 충남, 충북 쭉 나와 있는데 여기에 뭐는 빠져있죠? 홍대, 세종은 빠져있죠. 왜 그러냐면 지역 인재 전형 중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꼭 채용 정보를 살피셔야 합니다. 채용 정보 우대사항에 보시면 이전 지역 인재라는 게 있고 여기에 지방 인재 전형이라는 게 또 따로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고대 세종은 분교입니다. 분교. 같이 붙어 있고 세종시에 있지만 분교기 때문에 이전 지역 인재 전형에는 이제 해당이 되고 비수도권 인재 전형에도 해당이 됩니다. 근데 홍대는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죠. 이원화 캠퍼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분교가 아니에요. 분교랑 그 행정상으로는 거의 같은 학교로 하기 때문에 뭐는 해당이 안 되냐면 이전 지역 인재 전형에는 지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홍대 세종보다 조금 메리트가 떨어지죠. 다만 비수도권 인재 전형에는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지원 자격이 조금 해당 사항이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각 공기업의 채용 정보를 하셔야 하지만 그래도 둘 중에 하나는 지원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야, 그러면 큰 메리트가 아닐 수 있잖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 이 다음을 보시면 확실히 좀 달라집니다. 자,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물론 2021학년도 거라서 올해 게 좀 나와보면 내년에 좀 더 업데이트가 되겠습니다만 합격자 평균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교과입니다. 교과 4.3, 2.86, 4.23, 3.79, 5.0, 4.63, 4.05, 2.85. 광고 홍보학부가 2.85로 가장 높습니다만 가장 낮은 과는 재료공학과 무려 교과 전형 평균이 5.0입니다. 그러니까 5등급도 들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죠. 오른쪽은 종합은 정말 가관이죠. 자율전공은 종합이니까 단순히 내신만으로 평가하는 건 어폐가 있고 무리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그냥 툭 까놓고 결과만 봤을 때는 기계정보공학과나 자율전공은 내신 6등급 된 친구들도 들어갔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내신 솔직히 4만 돼도 3 중후반만 돼도 서울 근교에 있는 학교에 내신 전형으로, 교관 전형으로 쓰는 건 실은 거의 불가능하죠. 하지만 여기는 내신 4, 5, 심지어는 6 정도 되는 학생들도 학생부 관리가 어느 정도만 되어 있다면 들어갈 수 있는 학교다라는 얘기입니다. 과연 5, 6 정도 되는 학교 그 내신을 가진 친구들이 그래도 홍대라는 서울에 있는 이원화 캠퍼스의 타이틀을 달고 있고, 자, 대학교에 입학하면서부터라도 정신 차려 공부를 하면 공기업에 입사할 수 있는 TO가 있다라는 얘기죠. 아무래도 전국구 경쟁보다는 훨씬 수월할 것이고 그 TO를 뚫으려고 하는 경쟁하는 상대들만 좀 제끼면 되니까 상대적으로 유리한 거죠. 물론 다 되는 건 분명히 아닙니다만 다 노력을 해야 되긴 하지만 확률과 문턱의 높이는 확실히 낮다 생각이 듭니다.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홍대의 네임밸류 고대보다 좀 낮죠. 세종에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홍익대학교의 네임밸류를 획득할 수 있고 이원화 캠퍼스이기 때문에 분교 나왔네 어쩌네 이런 얘기보다는 뭐 서류상으로는 같은 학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충청 전체를 쓸 수 있어. 그러니까 전형이 두 개 중에 하나밖에 쓰지 못하지만 다른 지방에 비해서 충청도 같은 경우는 충북, 충남, 세종, 대전까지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퉁칠 수도 있고, 아까 보셨죠. 내신 등급이 그 정도만 되더라도 합격할 수 있는 과들은 있다라는 부분만 보더라도 제 생각에는 학교 네임밸류와 그 다음에 자기가 노력하는 거에 따라서는 굉장히 안정적인 직업을 get할 수 있는 찬스를 잡을 수 있는 학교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좀 우스갯소리지만 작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학교가 아닌가라고 소개를 드렸고, 꼭 근처에 있는 학교를 가셔야 한다면 말리지는 않겠습니다만 홍대 세종 꽤나 메리트 있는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